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불금이에요. 불금 점심인데요. 여러분 점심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오늘도 제가 어김없이 여기 승주네 화분에 왔습니다. 아주 예쁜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께요 소개해 드리기 전에 아주 그냥 보면서 눈이 호강을 하면서 봄을 맘껏 느끼고 있습니다. 밖에서 꽃 구경을 하지 않아도 화분을 보면서 꽃 구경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힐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기분이 좋아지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봄이 그리고 꽃이 활짝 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 힐링하세요. 진짜 그냥 구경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방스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지난번에는 양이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 데려가셨나요? 수량 많지 않았고 인기 좋은 화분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는데 오늘은 더 예쁜 <laughs> 더 예쁜 프로방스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요, 이 프로방스 화분은 접해 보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량 중국으로 수출했던 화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국내로 풀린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아주 화사하면서 예뻐가지고 가격은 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고, 지난번에 프로방스 화분으로 선물을 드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화분을 받아보시고 아마 전부 다 만족하셨을 것 같은데, 화분을 받아보시면은요 화분이 가볍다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특히 이렇게 이런 색상으로 되어 있는 화분이 가벼우면서 사이즈 좋으면서 너무 예쁘면서 근데 가격이 조금 있다는 게 여러분이 좀 고민되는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화분 좋아하시는 분은 이 화분을 원체 좋아하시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데려가셔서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선물을 어떻게 드리냐, 화분을 많이 할인해서 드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화분을 할인해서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화분을 이렇게 세트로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데, 왜냐하면 화분을 하나씩 구매하시는 분은 없거든요. 그래서 개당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세트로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세트로 하시는데 두 개 세트를 구매하셨을 때 요거랑 같은 화분 하나를 더 해서 보내드린다고 해요. 똑같은 사이즈, 똑같은 화분을 해서 같은 가격으로 해서 여러분께 선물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한 세트 말고 두 세트 데려가시면 할인되는 효과를 보기 때문에 그렇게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기를 추천해드려요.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빨간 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해 보시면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가 빨간 포트랑 비슷한데 밑으로 내려올수록 조금 좁아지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꼭 물컵처럼 생기기도 했죠.
그런데 코사지가 얼마나 예쁘게 붙여져 있는지 완전 화려하게 이렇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어요. 요 화분을 분청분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분청흙을 사용해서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분청분이라고 하는데 유약이 많이 발려져 있지 않고요. 가벼운 화분이에요. 진짜 가벼워요. 여러분 들어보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아주 화려한 색상의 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요렇게 진열해 놓고 싶어요. 자, 요거는 베이스 색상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요렇게 파란색 코사지로 양쪽으로 놓고 빨간색 코사지를 가운데 놓으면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코사지로 되어 있는 1번 세트입니다. 요거는요, 3개에 54,000원에 보내드려요. 하나에 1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을 3개 세트로 해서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분청분으로 해서 1번 세트 데려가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 제가 안 보여드렸나요? 입구 사이즈 10cm가 나와요. 자, 빨간 포트가 9cm가 나오는데 입구 사이즈 10cm면 빨간 포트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자, 2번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0cm 나오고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한 8cm에서 8.5cm 정도가 나오는데요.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걸이대 걸면은 제가 높은 다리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이런 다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안정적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얼마나 예쁜지 진짜. 자, 이 코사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란색 베이스로 되어 있는 파란색 코사지가 있고 노란색에다가 투톤으로 되어 있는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예쁜 코사지가 붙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화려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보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죠? 이렇게 요거는요, 같은 코사지가 아니라 다양한 코사지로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이스 색상도 조금씩 달라요. 여기는 파란색 계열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투톤으로 되어 있고 여기 노란색 베이스로 되어 있는 2번 세트예요. 가격은 같습니다. 3개 세트로 해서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3번이에요. 3번은 이렇게 파란색 코사지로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베이스 색상이 주황빛으로 되어 있는 투톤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놔둬도 너무 예쁘죠. 자, 코사지는 같아요. 하지만 베이스 색상은 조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베이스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코사지 같이 붙여져 있어요. 어우, 세상에. 여러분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보시면 더 예쁘다는 거 받아보신 분은 금방 아실 거예요. 3번 세트 마찬가지로 54,000원에 데려가시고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신다 그러면 같은 화분, 자, 요렇게 생긴 화분을 보내드리든 어찌됐든 분청분으로 해서 하나를 똑같은 화분을 하나 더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다음 4번이에요. 여러분 사이즈가 같은데 번호가 다른 이유는 코사지 보시라고. 코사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코사지 모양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 세트 코사지도 너무 예뻐요. 요렇게 길다랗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풍성한 어떤 결혼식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 저는 진짜 이렇게 화려한 꽃을 좋아하거든요.
벚꽃이 지금 벚꽃이 필 때가 되었는데 아주 예쁜 벚꽃 화분으로 되어 있으면서 사이즈 좋으면서 가벼운 화분인데요. 4번은 베이스 색상 똑같으면서 똑같은 이렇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자, 5번이에요. 5번 또 얼마나 예쁜 코사지가 붙여져 있을까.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사이즈 같아요. 입구 사이즈 10cm가 나오고요. 높이는 8.5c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 5번으로 데려가세요. 그래서 5번하고 4번하고 같이 세트로 하시면 하나를 더 데려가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6번은 어떤 코사지가 붙여져 있느냐. 6번도 5번하고 똑같은 코사지가 붙여져 있어요. 그런데 베이스 색상이 조금 다르죠. 화분 베이스 색상이 조금 다른 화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코사지가 아주 예쁘게 붙여져 있는 이 화분을 6번으로 데려가세요. 가격 54,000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코사지를 동일한 것을 좋아하신다면 5번하고 6번하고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나는 좀 다른 코사지를 데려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5번하고 2번하고 이렇게 세트로 해서 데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 중에서 세트를 구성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7번도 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으면서 베이스 색상이 조금 달라졌어요. 연두색 베이스가 나왔습니다. 요 화분도 너무 예뻐요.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게 붙여져 있는데 밑에 붙여져 있는 코사지가 있고요. 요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그리고 위에 붙여져 있는 코사지, 그리고 가운데 붙여져 있는 코사지, 이렇게 해서 아주 센스 있게 사장님께서 세트로 구성해 놓았어요. 사이즈 같아요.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입구 사이즈가 10cm 나옵니다. 같은 가격으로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8번도 코사지를 보시면 코사지가 어떻게 붙여져 있는지 아실 거예요. 거의 많이 비슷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시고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데려가시면 되겠는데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 주세요 라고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두색 베이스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3개 세트로 해서 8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동일한 가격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9번입니다. 9번도 마찬가지로 같은 사이즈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파란색 코사지로만 묶어놨어요. 밑에 붙여져 있고 위에 붙여져 있고 요거랑 요거랑 같은 코사지로 되어 있으면서 베이스 색상이 다른 이렇게 화분 세트로 해서 9번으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가격 54,000원이에요. 자, 다음은 10번이에요. 10번은요 밥그릇처럼 생겼어요. 자, 10번이 모양이 조금 달라졌는데 지금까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이 화분은 약간 물컵처럼 생겨서 윗부분으로 올라갈수록 넓어지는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10번은 이렇게 작은 밥그릇처럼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진짜 딱 밥그릇 같죠? 자, 그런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밥그릇에 코사지가 풍성하게 붙여져 있어서 저는 요걸 가지고 밥그릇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밥 먹을 때 얼마나 기분 좋아지겠어요. 그쵸? <laughs> 다육이를 보면서도 기분이 좋겠지만 식사할 때도 아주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으면서 입구 사이즈는 동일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 10cm가 나올 것 같은데, 자, 보시면 10cm가 나오죠. 그래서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요 화분 사이즈하고 입구 사이즈는 같아요. 그런데 높이가 조금 낮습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조금 낮다는 거 아실 거고, 입구 높이가 요거는 6.5cm 정도가 나와요. 6.5cm 정도 나와서 조금 낮으면서 이렇게 군생 심어도 될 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도 충분한 군생이 식재가 될 것 같으면서 자리 차지는 많이 안 하고 아주 화사하면서 예쁘게 진열해 놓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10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격은 같아요. 개당 18,000원에 보내드린 화분이기 때문에 세트로 해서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1번이에요. 11번도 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베이스 색상과 코사지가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비슷해요. 코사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은 화분으로만 데려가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낮은 화분 두 개 세트로 하시면 같은 사이즈의 같은 화분을 하나를 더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7개를 데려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높은 사이즈하고 낮은 사이즈 이렇게 데려가시겠다 하시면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나를 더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같아요, 여러분. 자, 11번도 54,000원에 데려가시고요. 자, 12번이에요. 12번. 12번도 같은 사이즈에 같은 코사지로 붙여져 있는데, 자, 코사지가 이런 식으로 붙여져 있어요. 파란색 코사지, 빨간 코사지 이렇게 같이 섞여서 여러분에게 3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걸로 얼른 데려가세요. 12번도 같은 가격 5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께 분청분을 소개시켜드렸어요. 지금까지 1번부터 12번까지는 분청분으로 해서 이렇게 색상이 조금 다르면서 아주 가벼운 화분이 있고요. 자, 그럼 13번부터는 제가 다른 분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13번부터는요, 사이즈가 조금 커졌으면서 요 화분을 백자분이라고 해요. 지난번에 제가 양이분을 소개시켜 드릴 때도 진사분, 백자분 했잖아요. 요렇게 백색으로 되어 있는 요런 화분을 백자분이라고 한대요. 백자분으로 되어 있는 요 화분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 요 화분은 가격이 좀 있어요. 하나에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3개 세트로 해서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2개 세트로 구매하시면 같은 화분, 이렇게 같은 화분을 하나로 더 서비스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13번 코사지를 봐주세요. 얼마나 화려하고 예쁜지 아주 풍성한 코사지가 이렇게 가득히 붙여져 있어요. 이 코사지는 일일이 수작업으로 만드는 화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는 화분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입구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9cm가 나오는 이런 항아리 단지처럼 생긴 화분이 있고요. 아니면 10cm가 나오는 입구 사이즈가 넓은 이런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비슷하고 이렇게 조금 10cm 정도 되는 화분 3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같은 코사지로 묶어놨습니다. 13번.
백자분으로 해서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4번입니다. 14번은 약간 롱한 스타일이에요. 자, 입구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지만 9.5cm에서 10cm 정도 나오고요. 롱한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롱한 화분 9cm 정도가 나와요. 빨간 포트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코사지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요. 와, 아주 풍성하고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예쁘죠. 보라색 코츠로 되어 있는 이런 화분인데 큐빅까지 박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큐빅은 아니에요. 받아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 정도로 더 예쁜 화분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14번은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5번이에요. 15번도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 3개로 구성을 해서 세트로 72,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아주 풍성한 코사지가 아주 예쁘게 붙어있는 백자분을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려요. 자, 여기 보시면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물 마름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구멍이 아주 크게 뚫려져 있기 때문에 자, 다육이 물 빠짐에 좋아서 요 화분에다가 다육이 식재해서 한번 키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려요. 15번 마찬가지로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했을 때는요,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요 화분은요, 요 화분 하나하고 자, 이렇게 작은 사이즈 하나를 또 덤으로 드린다고 해요, 사장님께서. 자, 요거 같은 사이즈 요런 화분 랜덤으로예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요 화분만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랜덤으로 해서 색상, 코사지 색상 맞춰서 보내드리는데요. 요 화분만 보내드리려고 하다가 사장님께서 인심을 더 쓰셔가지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 요 화분 아시죠? 요 화분 하나에 제가 12,000원, 13,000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화분 하나를 더 해서 보내드리면 두 개 세트로 했을 때는 여러분 한 30% 정도는 할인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 16번도 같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코사지 모양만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요거는 더 풍성해요. 얼마나 많은 코사지가 다글다글하게 붙여져 있는지 그냥 화분만 봐도 아주 기분 좋아지는 그런 프로방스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한 번도 사용해 보시지 않으셨던 분이시라면 데려가셔서 그냥 구경만 하셔도, 조금 전에 손님이 오셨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다육이를 식재하지 않고 그냥 연필꽂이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그렇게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자, 16번 같은 가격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어요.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자, 요 16번은요, 이렇게 파란색 코사지로 되어 있다면 17번은 이렇게 핑크색 코사지로만 묶어놨습니다. 사이즈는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붙여져 있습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붙여지는 이런 것도 너무 이쁘죠. 안정적인 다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걸이대에서도 충분히 걸어놓고 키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면서 고급진 화분. 자, 3개 세트로 해서 72,000원에 동일한 가격으로 데려가시면서 2개 세트를 하시면 화분 하나를 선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2개를 선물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두 세트를 하셨을 때는 30%가 넘는 효과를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이에요. 18번도 동일한 사이즈이면서 코사지가 파란색 코사지로만 묶어놨어요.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이렇게 핑크색 코사지로 묶어놓다거나 아니면 파란색 코사지로만 묶어놨는데 여러분 이렇게 파란색 코사지, 핑크색 코사지 같이 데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시면은 여러분 화분을 더 덤으로 가져가시면서 할인도 되면서 예쁜 화분을 충분히 풍성하게 데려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8번도 동일한 가격으로 72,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자, 19번부터는요, 제가 라꾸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라꾸 화분 하면은요, 한 곳의 라꾸 화분만 소개시켜드렸는데, 라꾸 화분이 이렇게 다양한지 저는 몰랐어요. 이 화분은 서정 라꾸 화분이에요. 서정 라꾸 화분으로 라꾸 화분이 가격이 꽤 있다는 거는 여러분 아실 거고, 제가 연기를 입혀서 만드는 화분이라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 이 라꾸 화분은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연기를 입혔기 때문에 화분 자체적으로 살균 효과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아주 큰 사이즈로 해서 워낙에 라꾸 화분은 가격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 화분이 좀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여러분. 자, 여기 19번인데요. 자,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차이가 난다는 걸 아실 거고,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18cm 정도 나와요. 18cm 정도 나오면서 높이는 15cm 정도가 나옵니다. 여러분 무늬를 보시면은요, 약간 자개 느낌이 나죠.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거고, 약간 트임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골일이 가도록 무늬가 되어 있는데 트임식으로 되어 있는 서정 라꾸 화분, 자개 느낌이 나는 이런 화분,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이 화분은 가격이 85,000원이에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85,000원에 데려가시면서, 자, 이렇게 자개 느낌이 반짝반짝 있어가지고 물마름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라꾸 화분은 물마름이 최고로 좋은 화분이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요 화분을 데려가시면은요, 여러분 요 프로방스 화분을 드린다고 해요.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요거는 흙 자체가 이렇게 까만 흙으로 만들어서 이런 색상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색상을 맞추기 위해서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요 화분을 보내드리는데, 요 화분 하나에 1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에요. 그러니까 18% 정도 할인해서 받아가실 수 있다는 거죠. 요거는 하나를 구매하시면 그냥 요 화분을 하나를 서비스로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0번도 마찬가지로 라꾸 화분이에요. 라꾸 화분인데 요거는 모양이 조금 다르죠. 자, 요렇게 보시면 얘는 그냥 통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약간 요렇게 단지, 꿀단지처럼 생긴 화분이에요. 입구 사이즈를 보여드리면 입구 사이즈가 17cm 정도 나오죠. 높이는 비슷해요. 높이는 15에서 16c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물구멍 좀 보여드릴까요? 물구멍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리도 아주 안정적으로 되어 있으면서 연기를 입힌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이 새까맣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99,000원에 보내드리는데 99,000원에 이 화분을 데려가시면 이 화분을 하나로 서비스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20번이었고요. 자, 21번이에요. 21번. 21번 더 큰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똑같이 자개 느낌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데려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세트를 데려가시면 이 화분도 두 개 데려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21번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18cm 정도가 나오죠. 18cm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 높이는요. 오, 높이도 아주 높아요. 18cm 정도 나와요. 입구 사이즈 18cm, 높이 18cm 나오면서 요 자개 느낌이면서 요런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자, 멋지죠? 자, 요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언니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요 화분은 13만 원이에요. 13만 원이기 때문에 요 화분을 데려가시는 분은요. 요 화분, 요거 가격이 좀 있는 요거 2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거든요. 26,000원에 판매하는 요 화분을 서비스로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26% 정도 할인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1번 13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22번이에요. 22번 더 큰 사이즈입니다. 더 큰 사이즈. 자, 요런 거는요, 물레로 만들긴 하지만 라꾸 화분이 워낙에 가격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물 자주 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라꾸 화분을 사용하시기를 추천해드려요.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계속 물을 자주 주셔도 다육이가 여기서 아주 잘 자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20cm 정도가 나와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18.5cm 정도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분은요, 17만 6천 원이에요. 17만 6천 원. 큰 사이즈로 되어 있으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개 느낌이 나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 와, 세상에. 그냥 보셔도 반짝반짝 빛나면서 자개 느낌이 나죠. 여기 지금 화면에서는 잘 느껴지지는 못하겠지만 받아보시면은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더 멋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22번은 가격이 좀 있어요. 17만 6천 원인데요. 그래서 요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께는요, 요 화분하고 요 화분, 자, 요렇게 검은색 흙으로 만든 요 화분 두 개를 서비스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요렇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여러분 큰 사이즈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선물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어디 가시면은 그냥 요 화분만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화분을 더 풍성하게 보내드리는 요 승준의 화분에서 요 화분을 데려가시면 득템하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렇게 프로방스 화분 아주 화사하면서 화려하면서 봄을 느낄 수 있는 꽃 구경을 가지 않아도 화분 자체에서 아주 예쁜 꽃을 구경할 수 있는 프로방스 화분 분청분과 백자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라꾸 화분, 물마름이 좋으면서 다육이가 아주 잘 자라는 라꾸 화분 큰 사이즈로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서비스를 보내드리니, 자, 여러분 가격 할인보다는 이렇게 선물로 받아가실 때 더 큰 할인 효과가 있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화분이 필요하시니 화분을 덤으로 덤으로 더 드릴 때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데려가시면요, 분갈이 하시면서도 기분 좋아지실 거고요. 분갈이 하지 않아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정말 예쁠 만큼 아주 아주 예쁜 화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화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 주에는 금요일 오후 1시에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오후 1시에는 더 예쁘면서 또 어떤 화분이 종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지 기대하시고 들어오셔도 좋으실 겁니다. 알람 설정해 놓으세요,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